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예. 하나님의 질문에 어떻게 대답할까? 다섯 번째 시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그 어르신이 아들을 데리고 이제 곧 고등학교에 입학할 아들을 데리고 주말에 목욕탕을 가려고 이제 아들을 데리고 길을 걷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반대편에서 어느 이제 정장을 입은 그 신사, 나이 지긋하신 신사 한 분이 이제 다가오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아들을 데리고 목욕탕에 가려고 했었던 이 아버지가 그 신사 앞에서 정중하고 깍듯하게 인사를 하는 겁니다. 그 옆에 있었던 아들은 영문도 모른 채 그냥 아버지가 그분을 향해서 깍듯하게 정중하게 인사를 하니까 그냥 대충 또 이제 고개를 숙여서 인사를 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목욕탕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아버지가 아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좀 전에 그분이 누군지 아느냐? 알 리가 없죠. 그랬더니 이 아버지가 하는 말씀이 이제 네가 입학하게 될 그 고등학교의 교장 선생님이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아이가 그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라가지고요. 다시 그분한테 막 달려가가지고 자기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하는 거예요. 제 이름은 어떻게 되고 이제 이 학교에 입학하게 될 누구누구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깍듯하고 정중하게 인사를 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와가지고 아버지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아유, 진짜 교장 선생님이라고 얘기를 해주셨더라면 자기가 깍듯하고 정중하게 인사를 했을 텐데 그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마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 그분이 그런 분인 줄만 알았더라면 내가 더 정중하게 대했을걸. 그분이 그런 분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조금 더 잘해 드릴걸. 그분이 그런 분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좀 더 가까이 했을걸. 이런 생각을 종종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 안에 들어왔을 때에도요, 우리가 여러분 일찍 신앙하시는 분들은, 믿음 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걸 느낄 때가 모르는데, 예를 들어서 나이 지긋하게 드셨을 때에 예수를 믿었던 분들이 공통적으로 고백했던 말이 무엇이냐면은, 아, 예수님이 정작 그런 분이었더라면 아유, 내가 그렇게 살지는 않았을걸. 진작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라면 내가 이렇게 살지 않았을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 그분이 그런 분인 줄을 내가 조금 더 일찍 알았더라면 내가 그렇게 살지는 않았을 텐데. 그렇게 이제 나이 드셔가지고, 네, 이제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의 후회가 이런 후회를 한다라는 거죠. 예수가 그분이 그런 분인 줄 내가 알았더라면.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누구라 하느냐? 그랬더니 더러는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뭐 선지자 중에 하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 질문을 던지시죠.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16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질문을 던지실 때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에 베드로처럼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은요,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서 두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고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은 그냥 간단히 두 가지로 제가 요약을 하자면 같이 한번, 이거는 이제 베드로가 고백한 거죠. 읽어볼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하는 중요한 뜻을 지니고 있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의 그 신앙 고백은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는 거죠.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읽어볼까요? 내 죄값을 십자가에서 다 지불하셨고 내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죄의 저주로부터 우리 믿는 자들을 완전히 해방시키신 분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을 하는 거죠. 내 죄값을, 우리의 죄값을 십자가에서 다 지불하셨고 다 용서하셨고 죄의 저주로부터 우리를 완전하게 해방시키신 분, 그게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하는 뜻인 거예요. 어느 분이 꿈이 있었어요. 은퇴를 하게 되면 유럽, 미국, 대서양 이런 데를 여행을 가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큰 배, 크루즈, 유람선을 타고 그런 대륙들을 여행을 하고 싶었던 꿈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그 꿈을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돈을 모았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렵게 어렵게 해가지고 그 크루즈 그 승선권을 하나 이제 구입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그 여행할 날들은 이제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코스가 한 2주에서 3주 정도 걸리는 그런 여행 코스였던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여러분 크루즈 여행하려면은요, 뭐 몇백만 원 들지 않습니까? 1인당 뭐 400, 500만 원, 뭐 700만 원까지도 하는데, 그렇게 이제 비싼 값을 이제 지불을 하고 그 승선권을 사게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며칠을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이제 당일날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챙겨가지고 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느냐? 밥이랑 김치를 싸오시는 거예요. 밥이랑 김치. 그래서 2주, 3주 걸린다고 하니까 배에서 먹을 양식을 뭘 먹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김치와 밥을 준비를 해 가지고 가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2주, 3주 동안 이제 크루즈를 타면서 여러 여행지를 이제 다니는데, 근데 이제 식당, 그 배 식당 안에서, 레스토랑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맛있게 식사를 하고 그 음식들이 냄새가 얼마나 기가 막힌지. 근데 이 양반은 거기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 자기 방 안에서 김치와 밥을 먹거나 아니면 다른 곳에서 김치와 밥을 먹는 그런 생활을 한 2주에서 3주를 쭉 하시는 거예요. 그 나중에 이제 끝날 무렵에 돼가지고 승무원이 와가지고 궁금했던 거예요. 어르신은 왜 이 식당에 오셔서 식사하지 않고 이렇게 방 안에서 아니면 다른 곳에서 김치와 밥을 드시느냐고. 내가 이렇게 꿈만 같은 여행을 하기 위해서 돈을 어렵게 어렵게 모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 식당에서 먹을 돈은 부족해가지고 내가 거기 가서 사 먹을 돈이 부족해가지고 가지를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승무원이 이 어르신한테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아유 어르신, 그 승선권 안에 이 레스토랑에서 드실 이 음식들 다 포함되어져 있는 가격이었다고. 근데 이 어르신이 그거를 몰랐던 거예요. 미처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손해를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 맛있는 음식, 하루 세끼 얼마나 다양한 음식이 나옵니까? 그거를요 다 먹지를 못하고 한 3주를 김치와 밥을 그냥 드시고 말았던 거예요. 그 유람선을 탔던 그 값에 다 지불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레스토랑에 가가지고 돈을 지불하고 그래야 음식을 사 먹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지불해 주셨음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그 사실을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조차도 신앙생활을 하는데 이 사실을 믿어지지 않는 분들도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이 사실을 믿지 못할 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을 하시면서도 불구하고 이 사실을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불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어떻게 못 박히셨습니까? 머리에는 뭘 쓰셨습니까? 가시관을 쓰셨습니다. 두 손에는 못을 박으셨고 두 발에도 못을 박았고요. 마지막으로 어디에? 예, 허리에 창을 찔러가지고요. 그래서 피를 쏟아내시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어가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왜 로마인들이, 왜 유대인들이 머리에 가시관을 씌우셨을까?
왜 그러면서 예수님은 죽어가셨을까? 이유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의 머리와 생각으로 지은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머리에 가시관을 씌우셨던 거예요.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우리의 머리와 생각으로 지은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우리의 머리와 생각으로 지은 죄를 대신하고 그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머리에 가시관을 씌우셨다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두 손에 못 박히시고 피를 흘리셔야만 했을까? 읽어볼까요? 우리의 두 손으로 지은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두 손에 못을 박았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피를 흘리시게 되었던 거죠. 우리가 두 손으로 지은 죄를 대신하고 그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두 발에 못 박혀 피 흘리지 않았습니까? 왜 발에 못을 박았습니까? 읽어볼까요? 우리의 두 발로 가서는 안 될 곳을 다녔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가면 안 되었던 곳 갔던 거예요. 그래서 그 가지 말아야 될 곳을 갔던 것을 대신하기 위해서, 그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두 발에 못을 박히게 되었던 거죠. 마지막으로 어디요? 허리에 창을 찌르지 않습니까? 왜 허리에 창을 찔렀겠습니까? 읽어볼까요? 우리의 썩어 문드러질 몸으로 저질렀던 모든 죄를 대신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그 죄값을 십자가에서 치르신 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라는 거죠. 그게 첫 번째 중요한 이유입니다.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왕, 나의 왕이십니다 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왕, 나의 왕이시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예수님은 우리의 왕, 나의 왕이시다 라는 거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이야말로 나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분, 내 운명을 주장하고 날마다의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 예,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왕, 우리의 왕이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왕이신 하나님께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의 운명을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날마다 날마다 인도해 가시는 분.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왕, 우리의 왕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뒷받침하는 단어가 여러분 오늘 이 시몬 베드로가 16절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했었을 때에 여기 중요한 고백을 하나 하는데 그게 뭐냐면 살아계신, 살아계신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 뜻이 무엇이냐면 영원하다, 영원하다, 큰 능력이 있다, 완전하다라고 하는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완전하다, 큰 능력이 있다, 영원하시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분은 완전하시고 큰 능력이 있는 분이시고 영원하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의미가 살아계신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다라고 했었을 때에는 이런 얘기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완전하시고 큰 능력이 많으시고 영원 불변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의 왕, 우리의 왕이다라고 했었을 때에는 완전하시고 큰 능력이 많으시고 영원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시더라라고 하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영국에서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예, 그 어느 추운 날 공원에서 어느 어르신이 낡은 바이올린을 켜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것을 듣고 그냥 동전 몇 립 이렇게 주고 잠깐 듣다가 떠나버리는. 그러다가 어느 신사가 와가지고 이 어르신한테 자기가 좀 바이올린을 좀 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좀 빌려줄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제가 지금 이 켜고 있는 이 바이올린이 너무 낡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가지고 어떻게 연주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괜찮다고. 개의치 말고 그냥 나한테 한번 빌려주시면 제가 여기서 한 곡 좀 뽑고 그냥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그 어르신으로부터 이 바이올린을 받아가지고 연주를 하게 되었는데요. 얼마나 연주가 아름다운지 갑자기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사람들이요, 너무 감동스럽게 그 아름다운 선율을 듣고 사람들이 동전을 내는 것이 아니라 지폐를 내는 거예요. 그 한 곡을 듣고 너무너무 감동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아놓았던, 쌓아놓았던 지폐를 그 바이올린 주인의 어르신에게 이제 드리고 이 연주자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 영문도 모른 채 이 바이올린 주인이, 저 양반이 누구길래 그렇게 낡은 바이올린을 가지고 기가 막히게 감동적인 선율을 가지고 연주를 했는가 그랬더니 거기에 모였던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 저분이 누군지 모르시냐고. 그랬더니 나는 모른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이탈리아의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 파가니니라고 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다라는 거예요. 파가니니가요, 바이올린을 켰던 거예요. 여러분, 그 바이올린은 낡은 바이올린이에요. 그런데 연주자가 대가이니까, 그러니까 이 낡은 바이올린이라 할지라도 기가 막힌 연주가 곡이 나올 수가 있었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책임질 때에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만 낡았다 하더라도, 나는 볼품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연주하시는 인생이 되어지면은 내 인생은 값이 나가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께서 질문을 던지셨을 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에 베드로가 대답했던 장소가 어디였느냐라는 거예요. 질문과 답이 이루어졌던 장소가 어디였느냐라는 것입니다. 13절인데요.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의 질문과 베드로의 답이 이루어졌던 장소가 빌립보 가이사랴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소가 중요한 장소인 거예요. 이 장소가 왜 중요하냐? 여러분, 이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이 지역은 당시에 가장 화려했던 도시였을 뿐만 아니라 우상숭배로 가득 찼던 곳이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이었던 거예요. 여기에서는요, 다양한 신들을 사람들이 다 모시고 있었던 거예요. 바알 신도 모시고, 여러분 그리스 신화를 보시면 제우스 신의 아들 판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습니다. 이 아들은요, 술을 마시고 그리고 성적으로 굉장히 문란했던, 그리고 이 제우스 신의 아들이 술을 퍼 마시기 시작하면은요, 그때서부터는 막 여자 붙잡고 성적인 욕망을 취하느라고 그래서 이 제우스 신의 아들 이 판이 나타났을 때 많은 여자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면 도망쳤다라는 거예요. 도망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무서워서 도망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왔던 이야기가 뭐냐면 패닉, 공황 상태, 공포. 이 패닉이라고 하는 단어가 제우스 신의 아들 판이라고 하는 그 이름에서 나온 거예요. 화려한 도시이자 우상숭배가 가득했던 곳, 이게 빌립보 가이사랴였던 거예요. 오늘 이 지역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 질문을 던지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곳에서 베드로가 기가 막힌 답을 하지 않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빌립보 가이사랴, 이게 어디냐? 이게 어디냐? 여러분, 빌립보 가이사랴는 오늘날 내 삶의 자리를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 삶의 자리, 여러분 우리가 거하고 있는 이 땅 얼마나 화려한 곳입니까? 예전에는 다 굶어 죽을 그런 가난한 나라였지만은 지금은요, 여러분 이렇게 발전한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도시마다 다 화려합니다. 예. 여러분, 뿐만 아니라 하나님보다 돈이 더 좋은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 좋은 학교, 사회적인 위치, 인간관계, 여가 활동 등 세상에서 여러분 이것보다 더 우선시 되어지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다 기가 막힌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돈이면 다 되는 세상, 예? 좋은 학교, 좋은 문화, 좋은 시설들 다 누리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예수님이 질문을 던지시는 거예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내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사람들 눈치 보지 아니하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실 뿐만 아니라 나의 왕이시요 나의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분입니다라고 고백할 자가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나는 교회 다니는 거 부끄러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세상에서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예요. 빌립보서 가이사랴, 이와 같은 장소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너희들이 나를 예수 그리스도라고 믿느냐? 구원자라고 믿느냐? 너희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왕이시라고 믿고 있느냐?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식당에 가서 당당하게 기도하고 식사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회사 사람들이 너 종교가 뭐냐라고 했을 때 나는 기독교입니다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내가 직장 동료들한테 나는 세풍교회 장로이고 안수집사이고 권사이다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네가 세풍교회 담임 목사이냐고 당당하게 세상 사람들한테 이야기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당당하게 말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당당하게 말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아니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질 거예요. 시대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경쟁하면 경쟁할수록, 돈이 우상이 되는 시대가 되면 될수록 우리 예수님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제자들을 향해서 질문을 던졌던 것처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나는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다. 예배를 우선시하는 사람이다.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기도하는 사람이다. 나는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내 죄값을 치르신 구원자이시고 내 삶을 통치해 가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